여러분 안녕하세요.
You and me 고개 살짝 들어 좀 특별한 걸 보여줄까 해. You know 눈앞에 세상이 난 지금 내 맘대로 칠할 거야. 투명히 반짝이는 그 속에 설렘이 차올라. Count to one to five 이 공기에 조금 더 달라. You know, you know, you know 밀려와 떨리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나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like a tidal wave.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 깜짝이는 끌고 Look at the sky, 설렘은 high, 가벼운 맘은 rise. 해맞이 star, 뭐든 볼 수 있어 with you. 손끝으로 맘을 그려 우리가 만나면 돼 yeah. Hey hey 뭘 기다리는 거야? 이제 모두 믿어 let's get it. 정해진 규칙의 line 그 위를 번지게 흐려놔. Count to one to five 이 순간이 오늘의 highlight. You know, you know, you know 더 밀려와 넘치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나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like a tidal wave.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Our star shining bright. 작은 내 눈앞을 봐. 퍼져가는 colorful heart. 짙어지는 blue sky 물결치는 너의 맘 어디라도 함께 ride out. 자, 소리 질러! Just like a wave 자유롭게 surfing. My heart is beating. Break your heart like a tidal wave. 스며드는 컬러 감출 수 없어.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껏 즐겨 let me the way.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예린입니다. 자, 앞쪽도 안녕하시고요. 뒤쪽도 안녕하시고요. 저 멀리 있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너무 추운데 이렇게 어, 음악축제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음악축제에 예린이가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네, 일단 방금 들려드린 곡은 어, Wavy라고 작년에 나왔던 노래인데 엄청 신나는 노래예요. 솔직히 여름이랑 더 잘 맞는 노- 노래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또 이게 어, 추운 날에 여름 노래를 들으면 더 뜨겁고 따뜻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좀 따뜻하게 입고 오셨나요? 근데 제가 보니까 어, 앞에 분들 어, 제가 너무 예쁘다고 많이 가까이 오지 마시고 질서 지켜서 살짝씩 이렇게 뒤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얼굴 다 보이거든요. 알겠죠? 여러분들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보이니까 오늘 어, 공연하는 만큼 여러분들 스트레스 다 푸시고 이렇게 막 즐겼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좀 추웠거든요? 근데, 응? 그치, 추워 보이죠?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예뻐 보이려고 치마를 입었더니, 어, 춥긴 해요. 근데 또 이게 춤을 추니까 하나도 안 춥고 여러분들이 어, 응원 소리를 더 크게 해주니까 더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어, Wavy라는 조금 여름과 관련된 신나는 노래 들려드렸잖아요. 어, 이번 곡은 어, 밤밤밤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어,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근데 이 밤밤밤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사실 제 노래들은 여러분들이 없다면은 완성될 수가 없는 노래거든요. 이 중간에 노래 부분에 난난난나난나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난난나나나 나거든요, 원래 응원법은. 근데 여러분들이 난난난난난나를 누가 봐도 여러분 나라는 단어 알죠? 이게 손가락으로 안무가 이거거든요.
이러면 나예요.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나를 하는 동시에 여러분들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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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 나 여섯 번씩 크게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 온 김에 우리 스트레스 싹 다 해소하고 가요. 알겠죠? 그럼 제가 조금은 어두운 무드인 약간 시티 팝 밤밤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에 빗방울 숲이 내리는 밤, 잠도 오지 않는 그런 밤에 함께 듣던 노래가 흘러나올 때면 우리의 지난 시간 떠오를 때면 이런 너를 빌어 내 앞에 널 위해 빌어 두 번 다시 떠올리지 않겠다고 제발 잊게 해달라고 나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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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외쳤던 밤 그대여 깊은 창밖에 눈물 같은 그대 사랑을 잃은 내 맘을 적셔 그대여 떠나간 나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너를 떠올리는 오늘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너는 떠올리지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네가 이젠 미워졌어 또 너무 싫어졌어. 더는 찾지 않을래. 나는 이젠 달라졌어. 이제는 내가 아닌걸. 네가 알던 난 없어. 이런 난 너를 빌어 내 앞에 날 위해 빌어 두 번 다시 떠올리지 않겠다고 제발 잊게 해달라고 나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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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외쳤던 밤 그대여 짙은 창밖에 눈물 같은 그대 사랑을 잃은 내 맘을 적셔 그대여 떠나간 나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를 떠올리는 오늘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너는 떠올리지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눈 뜨면 사라질 거예요. 이 밤의 다시는 널 찾지 않을 테니까. 그대여 짙은 눈물 같은 그대 사랑으로 내 맘을 적셔. 그대여 떠나간 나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너를 떠올리는 오늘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더는 떠올리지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또 또 떠오른 밤에.
와! 어머, 내 양말이 언제 이렇게 내려갔지? 부, 부끄러워. 네, 여러분 정말 나나나나 부분에 크게 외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혹시 더 이런 축제에 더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재밌지 않아요? 그쵸? 저는 이럴 때 주변 눈치 안 보고 함께 즐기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 옆에 치킨집은 되게 좋은 좌석이네요. <laughs> 치킨 먹으면서 볼 수 있잖아요. 맛있겠다. <laughs> 뭐라고요? 아니요, 저 지금 먹으면 배 나올걸요. 괜찮아요? 먹으면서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하잖아요. 마이크 대신 치킨 닭다리를 짚고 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 굴뚝 같지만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어, 더 열심히 하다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가요. 네, 한국에서 처음 라이브를 하는 노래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 최초 공개! 그거를 지금 동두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 그럼 목 한 번만 축일게요. 사실 오늘 춥다고 해서 스타일리스트가 귀돌이도 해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다들 귀가 너무 추워 보여요.
오! 따뜻한 친구도 있네. 아, 핫팩도 있어요. 그럼 아, 핫팩 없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막 방방 못 뛰니까 나중에 이런 축제들 보러 오면은 진짜 따뜻하게 와야 돼요. 패딩 필수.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스탠딩으로 모여 계시면은 조금 얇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왜냐? 또 패딩 입으면 더울 거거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 추운 길을 따뜻하게 어, Awake로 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발매한 지 얼마 안 됐고요. 구월 말에 발매했어요. 진짜 얼마 안 됐죠. 어쩌면 이 날씨에 되게 잘 어울리고 또 만화 주제가 같은 곡을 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노래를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 혹시 아는 부분이 있는 우린이들이라면은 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알겠죠? 오늘 예린이 응원봉이 있어서 좋아요. 와, 귀여워. 그, 여기 잘 보여요? 사진 잘 나오고 있어요? 이상한 거 찍으면 안 돼요. 예쁘, 예쁜 것만 찍어서 올려주기. 왜 대답이 없지? 고마워요. 그러면은 불러볼게요.
조용한 밤 기다려온 순간 이렇게 난 오랫동안 찾았던 시간 그려왔던 순간처럼 내 마음을 그려 말없이 쌓인 감정들 언제부턴가 나도 낯설어 혼자 남겨져 있던 날들 여긴 어디쯤일까 난 어디로 가고 있을까 이제는 날 찾아가. I walk the pain, I felt the strain, but every scar remains in me. They built my soul, they set it free, and now I'm rising proud alive. 이제 됐어, 떠날 거야. Now it's time I feel the 새롭게 나는 살 거야. I've been waiting just to show 할 수 있어, 떠날 거야. Now I'm walking through the light. 또 다른 날 찾아.
Now I can feel my heart so away. Oh yeah, oh yeah, oh yeah. 이 순간을 위해 아파했던 걸지 몰라. It wasn't weakness, it was light shining from my broken side. I cry, I pray, I stood again. 떠날 거야, burn it out, now I know. 사라질 줄 알았던 내가 이제야 다시 깨어나. 지금의 나를 다시 봐. Now I'm standing on my own. 이제 됐어, 떠날 거야. Now I know I'll be the one. 또 다른 날 찾아. Now I can feel my soul away. Oh yeah, oh yeah, oh yeah.
아, 긴장했어요. 잘했어요? 아, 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긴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잘했어요? 고마워. 어때요? 근데 확실히 아까보다 조금 더 따뜻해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이가 다들 오돌오돌 거려요. 오! 전철이다. 여러분, 그럴 때는 더욱더 소리를 크게 지르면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제가 여러분들 추울까봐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이 마지막 곡은 정말 따뜻한 뜨거운 노래거든요. 예린의 뽀유라고 있습니다. 뽀유를 들려드릴 건데 어, 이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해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 없으면은 하나가 되는 무대가 아닙니다. 뽀유라고 정말 여러분 뽀유가 가사인데 누가 들어도 뽀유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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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할 수 있죠? 진짜요? 방금 이 소리 기억할 거예요. 저 무대하다가 화나게 만들지 말아요. 알겠죠?
<laughs> 뽀요 말고요. 뽀유요. 뽀유. 뽀뇨 말고 뽀유. 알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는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면서 어, 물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뒤에 멋진 가수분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어, 콧물 나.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 오셨으니까 다들 잠자기 전에 쌍화탕 먹고 자야 돼요. 쌍화탕을 먹고 자면 좋아요. 편의점에도 파니까 쌍화탕, 설렁탕 말고 쌍화탕이요. 쌍화탕 먹고 주무시고요. 어, 예린이는 더 뜨거운 노래 뿌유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멈출 수 없이 떨리는 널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선명한 living life it is mine. 지금 가장 눈부신 지금의 parade Summertime 날 위한 선물이야 For you, for you. 햇살이 찡한 눈 감아 한여름 속에 빠졌다. 터져나온 feeling Close your eyes 상상했던 금빛 모래 위에 우리 방처럼 넘칠 story 위로 뛰어들어 저기 yeah. 멀리로 멀리로 그냥 훌쩍 흘러가 볼까. 이 계절은 끝나지 않으니까 자유롭게 즐겨봐. 날 따라 surfing, baby take my hand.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멈출 수 없이 떨리는 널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선명한 living life it is mine. 지금 가장 눈부신 지금의 parade Summertime 날 위한 선물이야 For you, for you. Ooh, are you ready? 뜨거워져 shine. I can't just wait. Move like a wave. 눈이 부신 sun. I can't be sweating. 한번 녹아내린 아이스크림 너에 대한 감동 sweet yeah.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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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테니까 시원한 여름을 더 활짝 펼쳐 즐겁게 즐겨봐. 날 따라 surfing. Baby, take my hand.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멈출 수 없이 떨리는 heart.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It's for you, for you. It's for you, it's for you, for you. 춤추는 seaway, like paradise. 우리를 위한 this summer. 너 데리고 가 feel so high. 아찔한 ride, 수평선 아래 I'm all for you, for you, for you. Next summer party, 설레는 널. I'm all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선명한 living life, feel this vibe. 지금 그냥 눈부신 지금이 parade.